저는 이전 요 영상에서 일본의 보추 문화, 와카슈도 문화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근데 문득 그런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일본은 뭐 그렇다 치고 한국사에서는 보추가 없었을까? 뭐 물론 이전에 조선 레전드 후타 사방지에 대해서 다루긴 했지만 그건 말 그대로 후타지, 진짜 보추, 그러니까 미소년의 예쁜 얼굴을 가지고 막 그런 보추는 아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한국 역사에 존재했던 진짜 보추들에 대하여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건전하게 알아보죠. 한국사에 존재했던 보추들, 그 첫 번째는 신라의 화랑입니다. 뭐 게임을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 캐릭터가 먼저 떠올랐을 수도 있지만 원래 화랑이란 말은 고대 신라시대 당시 소년들로 이루어진 심신수련 및 교육단체를 말한다죠. 무튼 그렇다면 그들의 외모는 어느 정도였을까 하면 바로 이 그림. 양나라의 조공으로 온 24개국의 외국인 사절단들을 그린 당염리 본왕해도 라는 그림으로 대충 짐작 가능한데, 여러 옷차림의 사신들 사이 유독 다른 사신들에 비해 여성스러운 외모를 가진 요 남성, 딱 봐도 긴 생머리에 수염 없는 매끈한 피부, 두툼한 입술에 오똑한 코를 가진 요 미모의 남성이 바로 신라에서 온 어린 화랑으로 추측되는 인물이죠. 즉 다른 타국에서 봤을 때도 상당한 미모를 자랑했음은 물론 애시당초 그들의 이름 화랑부터가 꽃화의 사내 랑자, 즉 꽃처럼 예쁜 남자를 뜻하는 말이었으니, 심지어는 기록에 따르면 화랑의 선발 기준 자체가 신라의 귀족자제 출신 중 아름다운 자였으며, 거기에 더해 화랑에 뽑힌 이들은 얼굴에 하얀 분치를, 그러니까 화장을 시켰다는 내용 역시 존재하죠. 여담으로 화랑들의 이야기를 다룬 역사서 화랑세계의 경우 그 원본은 현재 존재하지 않지만 필사본에서는 상당히 상당한 내용들, 예컨대 화랑들 사이에서 남색이 유행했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다네요. 뭐 물론 본 필사본의 경우 진위 여부가 논란이다 보니 주작일 가능성이 다분하긴 하지만, 한국사에 존재했던 보추들, 그 두 번째는 자재위입니다. 이건 제가 이전에 커뮤니티 글에서 살짝 얘기해 아시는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 본 자재위라는 것은 고려의 사실상 마지막 군주 공민왕이 세운 기관으로 앞선 화랑이 남색을 했다 안 했다 여러 말이 나오는데 반해 여기는 확실히, 정말 확실히 남색을 했다고 알려진 기관으로 역사에도 그렇게 기록돼 있고, 기관의 존재의 자체가 공민왕의 좌우에서 시중을 드는 것으로 자제위의 선정 기준은 앞선 화랑과 비슷하게 젊고 외모가 잘생기다 못해 어여쁜 청년들을 뽑았다고 하죠. 물론 원래부터 공민왕이 십괴계에 정신이 헷가닥 나간 사람이라 이런 기관을 만든 건 아니었고, 원래는 원나라의 간섭에서 벗어나기 위해 고려 개혁에 있어 정말 노력한 성군이었습니다. 허나 그가 정말 아끼던 아내 노국공주의 죽음으로 정신이 헷가닥 나가게 되었으니, 그렇게 이후 공민왕은 여장을 하고 남색을 즐겼다 그러는데, 그때 그가 세운 기관이 바로 자제위였다죠. 여담으로 공민왕은 자제위를 세우고 그들과 남색을 즐기는 것뿐 아니라 궁녀, 그러니까 사실상 그의 아내들과 째끼라는 명령을, 즉 속된 말로 스왑 네토라세를 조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꼭 정신이 나간 군주들은 그 말년이 좋지 못했는데, 공민왕 역시 그가 세운 보추 집단 자제위, 그중 홍윤이라는 친구에게 머가리가 깨져 최후를 맞았다고 하네요. 한국사에 존재했던 보추들, 그 세 번째는 암동모입니다. 암동모를 얘기하기 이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조선이라 하면 어떤 국가인가요? 사람마다 살짝은 다르게 생각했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조선하면 유교국가라는 살짝 고지식하고 예를 지키는 막 그런 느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이 당시에는 그런 유교적 사상에 따라 보추, 아니 더 나아가 남색을 하는 문화나 사람이 없었을 거라 생각이 드실 텐데, 놀랍게도 이 암동모라는 것은 조선 당시에 존재했던 보추 문화 대충 그런 느낌이라죠. 그래서 그 암동모라는 것은 무엇인가 설명하자면, 여러분들 혹시 왕의 남자라는 영화 본 적 계신가요? 거기서 보면 이준기 배우님이 연기한 요 공길이란 캐릭터가 존재하는데, 요 캐릭터가 바로 암동모라는 것으로 당시 남사당패, 그러니까 서커스단 정도 되는 그룹 내에서 광대, 그중 어린 남성 광대를 삐리라 불렀다는데, 그 삐리 중 반반한 얼굴을 가지고 여자 노릇을 하는 삐리를 암동모 라고 불렀답니다. 그리고 이 암동모들은 단순 반반한 얼굴을 가지고 여자 역할을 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실제로 서커스단 내에서도 여자 역할을, 그러니까 째끼는 일이 다반사였다죠. 그래서 남사당 내에서 암동모와 째끼 때 엄격한 룰까지 존재 정도였다는데, 왕의 남자 내에서도 조금 스포가 섞인 내용이긴 하나 영화에 등장하는 요왕 연산군과 막 그렇고 그런 장면까지 등장하기도 한다네요. 그런데 이 연산군 역시 한국사에 존재했던 보추, 그 네 번째는 연산군입니다. 네, 앞선 암동모 내용에서 잠깐 나온 그 연산군, 조선의 그 연산군 맞습니다. 아니, 우리는 소위 연산군이라 하면 아무래도 조선시대의 최악의 폭군이라는 이미지가 박혀있기 때문에 살짝 이런 얼굴이 연상되는 게 정상일 겁니다. 허나 역사에 기록된 연산군의 외모는 뭐랄까, 무슨 여성형 BL 소설에서나 볼 법한 외모, 아니면 보추 만화에서나 볼 법한 외모로 묘사되어 있는데, 죽창한화라고 이덕형이라는 양반이 여러 조선의 유명인들을 만나 그들에게서 들은 야사들이나 재미있는 썰들을 담은 문서에 따르면 연산군의 얼굴은 희고 마른 체형에 키가 컸으며 눈에서는 붉은빛이 돌았다 라 표현하고 있고, 실록에서는 한 백성이 우리 양은 허리가 가늘어서 저 모양 저 꼴이다 라는 말을 했다가 모가지가 썰렸다는 얘기가 존재하며, 외모가 여자 같다는 말이나 그의 어머니 폐비 윤씨를 많이 닮았다는 내용이 존재하죠. 심지어 연산군이 어머니의 얼굴을 보고 싶다 하니 한 신하가 거울을 보라는 말을 한 적까지 있다고. 무튼 이런 기록으로 보면 연산군의 외모는 대충 얼굴 하얗고 몸매 좋은 장신 보추에 가까운 느낌? 이렇게 한국사에 존재했던 보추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근데 다시 보니 보추보다는 그냥 한국사 속 예쁜 남자 모음집 같은 느낌도 들긴 하는데 뭐 그냥 대충 넘어주세요. 무튼 오늘 영상은 대충 이쯤에서 마무리하며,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한국사 속 보추가 또는 전세계 역사 속 보추가 더 있다면 댓글로 한번 알려주시기 바라며, 그럼 지금까지 갱생하고 돌아온 르서였습니다.